자, 교재는 258페이지 2장으로 <clears throat> 갑니다. 토지정책으로 갑니다. 가벼운 내용들입니다. 앞쪽 내용도 서론 분야니까 거기는 차후에 볼 거고요. 역시 두 장을 넘겨주세요. 두 장을 넘기시면 262페이지부터 시험에 자주 묻는 겁니다. 262페이지 가시면 네모 3번에 토지정책의 수단이라고 되어 있죠. 제일 출제 빈도 높아요. 거기가 별표하시고 정부가 토지시장에 개입하는 방법입니다. 시장 개입 방법을 크게 세 가지로 쓰고 있어요. 첫 번째는 직접적 개입이다 라고 하고 있고, 반대는 아니고 대비되는 표현이 두 번째 간접적 개입이라는 게 있죠. 세 번째는 토지 이용 뭐라고 되어 있어요? 규제라고 쓰고 있습니다. 여기서 핵심은 직접 개입입니다. 직접 개입만 잘 정리해두면 크게 뭐 어려움은 없어요. 그럼 직접 개입이 뭡니까 하면 정부가 시장 개입을 하는데 땅을 사거나 팔아서 개입합니다. 그러니까 수요자나 혹은 공급자 역할을 수행하는 시장 개입을 뭐라고 한다? 개입이다. 수용이라는 표현은 들어본 적 있죠? 정부가 토지를 강제 취득을 하겠다. 쓸 건 없습니다. 택지 공영개발, 택지를 공적 주체가 개발해서 공급하니까 무슨 개입? 직접 개입. 뒤에 공부할 내용이 있어요. 토지 비축제도. 비축이 무슨 말일까요? 땅을 미리 사서 확보한다는 얘기입니다. 토지 비축제도, 은행제도라고 하고 그 밖에 공공투자사업 등을 직접적 개입이라고 합니다. 종류는 차후에 정리하되 직접이란 말이 나오면 수요자는 뭐다? 공급자 역할을 수행하는 겁니다. 그럼 간접은 반대 얘기는 아니고 이제 이런 표현은 등장하면 안 됩니다. 시장 개입을 하되 시장은 크게 건드리지 않고 조세 혹은 토지 행정상 혹은 금융상 지원하는 거예요. 지원을 하고, 오늘 보조금이란 말은 들어봤죠? 보조금 지급을 통해서 시장 기능이 잘 움직이도록 여건을 조성해주는 방법을 간접적 개입이라고 합니다. 다시 조세 행정상 금융 읽으세요. 뭐라고 한다고요? 지원하고 보조금 지급하는 것은 간접 개입이라고 합니다. 그럼 토지 이용 규제라고 그랬으니 규제가 포인트예요. 토지의 이용을 사회적으로 바람직한 방향으로 유도하기 위한 여러 가지 법적이고 사회적 조치라고 합니다. 공법 시간에 대표적으로 지역지구제란 말은 들어봤을 거예요. 용도 지역지구제가 이용 규제 방법이고, 그 밖에 여러 가지 건축 규제, 각종 인허가 제도 등을 말합니다. 이제 미리 좀 말씀드리면 그 모의고사 문제는 막 이런 게 막 나오기도 해요. 뭐 이거 두 개를 막 비교해서 나오긴 하는데 정책의 모순이기 때문에 여기는 핵심이 아닙니다. 핵심은 직접 개입을 잘 정리하시면 됩니다. 자, 이렇게 해볼게요. 뭐 처음 듣는 얘기입니다만 개발 부담금 제도라는 게 있어요.
개발 사업을 시행하는 자에게 개발이익을 환수할 목적으로 하는 겁니다. 투기를 억제할 이런 목적이 있는 겁니다. 그럼 개발부담금 부과는 직접 개입이 아니에요? 땅을 사거나 팔아서 한 건 아니지 않습니까? 그렇습니까? 직접 개입은 아니죠. 자, 그러면 간접 개입이다. 예, 규제다. 모호성이 있어요. 그러니까 부과했다는 것은 일종의 규제의 성격이 들어서 학자들마다 강사들이 견해가 차이가 있어서 그걸 간접이냐 규제라고 물어보면 아주 시끄러워져 버립니다. 그러니까 모의고사에는 물을 수 있어도 본시험에는 안 나와요. 이런 거. 자, 다시 오늘 외부효과 공부했어요? 정의 외부효과가 발생하면 세금을 부과해야 돼요? 감면해줘야 돼요? 감면해줬죠? 조세상금 지원한 거죠? 그럼 뭐가 되고? 간접개입. 조세를 그럼 부과했어요. 부과한 이유는 뭐예요? 그럼 규제가 돼버리는 겁니다. 그러니까 그게 모호성이 있다는 얘기예요. 자, 다시 이제 1월달, 12월달에 공부했던 분들 LTV를 공부한 적 있죠? LTV가 뭐예요? 담보인정 비율. 자, 처음 보신 분들 불편한 얘기니까 대부 비율, 담보인정 비율, loan to value라고 했죠? 차후에 만납니다. 자, 부동산 가치에 대한 융자금의 비율이다라고 이제 공부했던 기억은 있어요. 기억 없으면 말고. 예. 자, 50%라고 합시다. 주택가격이 4억 원이면 4, 5, 20 얼마까지? 2억까지 융자를 한정하겠다는 규제수단입니다. 규제수단이죠. 그럼 이걸 60% 높이면 어떻게 돼요? 융자 금액이 늘죠. 그럼 이게 상향했으니까 뭐가 된 거고? 금융상 지원이 돼버리면, 그러면 40% 낮추면 규제한 거잖아요. 그래서 문제가 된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얘는 원칙은 규제이긴 합니다만 경우에 따라 지원을 쓰기도 하는 거야. 그러니까 그런 것들을 공부하려고 하지 말고 이것이 직접 개입이 아니라는 것만 알면 됩니다. 그러니까 시험이 명쾌하게 논리적이어야 되기 때문에 핵심은 직접 개입과 나머지를 구분할 수 있냐 이 문제가 대다수예요. 그러니까 여러분의 포인트는 뭘 잡는다? 직접 개입만 잘 정리해 주세요. 그러면 이 내용은 주택정책에도 그대로 접목이 됩니다. LH가 어디예요? 토지주택공사가 공공임대주택을 공급하는 것은 직접 개입. 임차인에게 보조금을 지급하면 분양가 규제라고 들어봤죠? 가격을 뭐 한다는 얘기예요? 통제한다는 얘기입니다. 그럼 걔는 뭐예요? 규제예요, 규제. 그러니까 이제 일부 책에서는 P사 책이나 L사 책에는 뭐라고 써놨냐면 여기다가 분양가 규제도 직접 개입이라고 표기를 합니다. 그러니까 안 나온다는 얘기야. 그러니까. 그래서 분양가 규제나 임대료 규제는 뒤에 공부합니다만 직접 개입이 아니고 뭐다? 그냥 규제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 직접 개입 핵심이니까 잘 봐두세요. 정부나 공공기관이 두 번째 줄 포인트에 수요자는 뭐라고 되어 있어요? 공급자 역할을 수행하는 것으로, 이 종류들은 차후에 필요할 겁니다. 수용, 택지 공영개발, 토지은행, 공공투자사업, 도시재개발 등은 한참 뒤에 가면 제가 더워질 때 되면 외우러 갈 거예요. 그것은. 그러니까 걔는 시험이 되는 거니까 시험을 단답형으로 묻기도 합니다만 종류를 박스에 모두 집어넣어 놓고 직접적 개입 방법이 모두 몇 개입니까? 이렇게 극악무도한 천인공노할 문제가 나오기도 합니다. 왜 그래? 하나만 몰라도 답을 못 찾게 돼. 그러니까 그래서 나중에 그 표현들은 숙지를 분명히 해야 할 사항이다 당부드리는 거예요. 괄호 2번 갑니다. 간접 개입으로 가서 시장의 틀은 유지하고 조세, 행정, 금융상 뭐 한다고 돼 있어요? 지원 동그라미 치고 보조금 지급에서 시장 기능을 제고해서 그 소기 효과를 노린다라고 돼 있죠. 예시가 하나 나옵니다. 공시지가가 뭐예요? 토지의 가격 정보를 여러분에게 제공하는 겁니다. 가격 정보를 제공했으니까 다음 줄에 정보의 창출 제공이라고 돼 있죠. 이걸 줄였으면 행정상 지원이라는 얘기예요. 토지에 관한 정보니까 행정상 지원하는 것도 무슨 개입이다? 간접적 개입에 해당합니다. 괄호 3번 규제로 갑니다. 토지 이용 규제 동그라미 치고 정의는 시험에 물어요. 개별 토지 이용자의 토지 이용 행위를 사회적으로 바람직한 방향으로 유도하기 위한 법적이고 사회적 조치라고 돼 있잖아요. 구속하고 제한하는 방법이다. 대표적으로 뭐가 있어요? 지역, 지구제. 그건 챙기셔야 돼. 건축 규제, 각종 인허가 제도 등을 뭐라고 한다? 토지 이용 규제라고 합니다. 자, 여러분 문제 확인하러 갑니다. 밑에 공공부문이 공급자나 수요자 역할을 수행하면서 개입하는 방법을 물어봤으니까 뭘 묻고 있는 것이다? 직접 길 물었습니다. 용도지역 지구의 지정은 토지이용 규제 방법이죠. 그 명쾌한 표현이고, 그 개발 부담 부과는 좌우당 간의 직접 개입은 아니에요. 견해에 따라 간접으로 쓰기도 하고 규제라고 쓰기도 하는 것이니까 그렇게만 대응하시면 됩니다. 공영개발이 보입니까? 공적 주체가 토지를 개발해서 공급하는 거니까 직접 개입이 됐지요. 5번은 먼저 가요. 종합부동산세 부과라고 돼 있죠. 그게 논란이 많다는 얘기예요. 그러니까 세금을 부과했으면 규제로 보기도 하기도 하고 조세니까 뭐예요 또. 그게 모호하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그게 간접이냐 규제냐 그러면 중요한 건 아닌 거고 직접 개입이 아니란 것만 아시면 된 겁니다. 이해되시겠죠? 그렇게 정리하고 4번 아직 공부는 안 했어요. 개발권 양도제도는 개발권을 시장에서 팔아먹는 제도입니다. 동그라미 쳐보세요. 개발권에다가 뒤에서 만날 겁니다. 개발할 권리 양도가 무슨 말이에요?
팔아먹으라는 얘기잖아요. 그러니까 얘도 마찬가지고 직접 개입은 아닙니다. 우리나라 제도는 아닙니다. 뒤에서 언급이 될 거니까 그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다음 페이지로 가서 메모 4번. 그래서 토지 이용 규제 방법 대표적으로 뭐 있어요? 지역, 지구제. 그게 공부하러 들어갑니다. 공법 시간에 공부했던 내용인데 그걸 또 하겠다는 얘기는 아니고 뭐 학개론이니까 이 제도의 경제적 개념이에요. 지역 지구제의 경제적인 개념을 정의하고 토지 시장에 왜 필요합니까? 필요성. 그럼 이 제도에 좋은 취지가 있으나 제도의 문제점이 있습니다. 그 문제점을 보완하는 대책 정도만 가볍게 보시면 됩니다. 자, 접근을 좀 편하게 하기 위해서요. 토지 이용을 정부가 개입 안 할 테니까 당신들 알아서 이용해 보라고 하면, 자, 주거지 부근에 공장이나 유해시설이 들어올 수도 있는 거죠. 정부가 개입을 안 하면. 그렇습니까? 그럼 이렇게 토지를 이용하는 것은 어울린 거죠? 어울린 거예요? 어울리지 못하다. 왜요? 공장이 주거지에 인접해 있지요. 그럼 부의 외부 효과가 발생할 수 있다. 그렇습니까? 토지 이용 효율적이다? 그렇지 못하다. 그럼 정부가 개입을 해서 안 이쁘니까 공장은 공업지역으로 가시고 앞으로 이 지역을 예를 들어서 주거지역 이렇게 지정을 하겠다라는 것을 우리 뭐라고 한다? 지역, 지구제 하겠다. 그럼 이 표현 그대로 정의합니다. 정부가 시장 개입해서 어울리지 않는 토지 이용을 규제했지요. 규제해서 토지 시장에 발생하는 정의 외부 효과, 부의 외부 효과, 부의 외부 효과를 차단하거나 제거하는 데 목적이 있는 거죠. 그럼 그렇게 한다고 하면 이전보다 토지 이용이 예뻐진 거죠. 토지 이용의 효율성을 제고하는 개념이 됩니다. 이제 가장 출제가 많이 된 지문이에요, 이게. 자, 읽어냅니다. 어울리지 않는 토지 이용을 뭐해서? 규제해서 부의 외부 효과를 차단 제거해서 토지 이용의 무엇을? 효율성을 제고한. 사실은 전부 같은 표현입니다. 자, 그러면 공장이 빠져나간 자리에는 살기가 좋아졌겠네요. 그럼 주거지가 집단화될 가능성이 있죠. 아파트 한두 동 있을 게 여러 개 동 생길 수 있겠습니다. 그럼 여러 개 생기면 그에 필요한 기반시설들을 만들어준다고 하지요. 도로도 뚫어주고 공원도 만들어주고 학교도 세워주고 그렇습니까? 특정한 시설이 모임을 통해서 이득이 커지는 것을 집적이익이라고 합니다. 집적집적이 아니고 뭐예요? 집적이익의 증대 효과도 기대할 수 있다. 점포, 상점도 몰려있고 공장도 몰려있는 경우가 있죠. 몰려있는 게 다 있다. 뭐다? 이익이 커지는 효과가 있다. 집적이익의 증대 효과도 있고. 자, 그럼 모든 토지가 다 개발의 논리가 성립하는 건 아닐 겁니다. 주거, 상업, 공업지역은 개발할 수 있죠. 그럼 자연환경이나 문화재는 어떻게 해야 돼? 보존할 필요가 있는 거니까 이 제도를 통해서 개발할 토지는 개발하고 보전 잘하면, 즉 개발과 보전의 적절한 조화를 이뤄낸다면 좋은 게 뭐겠어요? 그러면 잘 모르겠다. 우리 후대에게 잘 물려줄 수 있죠. 여러분 후손 말고 전체적인 후대. 공감이 안 된가 봐요. 다시 개발할 토지는 개발하고 보전 잘하면 후대에게 잘 물려줄 수 있죠. 그렇습니까? 그 표현을 이제 세대 간 형평성을 유지하려는 정책이라고 합니다. 그러니까 세대가 옆집을 말하는 게 아니에요. 뭘 말한다? 후대. 그러니까 이게 무슨 말인지 모르고 불편해진다는 얘기예요. 그러니까 개발과 보전의 적절한 조화를 통해 후대에게 잘 물려주는 걸 뭐라고 한다? 세대 간 형평성을 유지한. 그럼 시험이 어떻게 바뀌어서 나오냐면 용도지역지구제는 공공복리 증진을 목적으로 지정되고 있다. OX. 여기 써놓고 제가 물어보잖아요. 이렇게 X예요? 이 표현을 바꿔놨잖아요. 후대에게 물려주는 걸 뭐라고 쓴 거예요? 공공복리 증진을 목적으로 지정되고 있다. 이해되겠습니까? 개념상이 중요하다 그러니까 이제 가장 많이 물어본 지문이니까 이 정도는 필수로 해두고 가는 겁니다. 자, 그러면 좋은 취지가 있긴 한데 이 제도를 시행하다 보니까 조금 문제가 생깁니다. 자, 개발할 토지는 개발하고 보전 잘하면 좋은 취지가 있었잖아요. 근데 하다 보니까 옆집의 언니네 땅은 상업지역이 지정이 됩니다. 그 언니는 기분이 좋은지 안 좋을까? 표정 관리가 안 돼요. 입꼬리 자꾸 올라갑니다. 근데 내 땅은 운도 좋아서 고려시대에 문화재가 왕창 나왔습니다. 허리예요? 예. 그 문제가 되죠. 좋은 취지가 있습니다만 특정 지역 지가는 어떻게 되고 다른 지역은 지가가 오르지가 못하는 문제가 있습니다. 공감이 됩니까? 그 두 지역 토지 소유자 간의 재산상 불평등 문제가 발생이 되죠. 다시 바꿔서 보전지역 규제 소유자는 본인의 토지를 개발할 수 있어 없어요? 본인의 토지를 개발하지 못하는 손실 문제가 발생합니다. 그럼 이 문제점을 보완하기 위한 제도가 잠시 후에 만나요. 개발권 양도제라는 걸 따로 공부를 할 겁니다.